속보, 유럽을 왜 돌아? 들어와. 홍명보 선임 무효, 확산. 국민열세로 유럽 여행 중인 홍명보 당장 들어와라. 선임 무효, 초토화. 이번 유럽행의 가장 큰 의미가 코치진 선임이 아니라 말 그대로 손흥민, 토트넘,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등 주요 선수들의 마음을 얻어 파벌을 만들기 위해서 아니냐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 이유는 간단하다. 곧 한국에 들어오는 선수들을 유럽으로 가서 굳이 왜 만나야 하는 것이다. 또한 굳이 유럽에서 한 시간이나 독대를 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는 것이 비판의 핵심이다. 손흥민과 김민재는 현재 각 소속팀으로 복귀해 프리시즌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그리고 두 선수는 나란히 한국으로 들어와서 친선 경기를 갖는다. 토트넘은 오는 삼십일 일 상암에서 팀 K리그와 맞붙는다. 만약 대표팀 감독을 하지 않았다면 홍 감독이 지휘했을 팀 K리그다. 김민재의 바이에른 뮌헨 또한 팔월 삼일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경기를 갖는다. 굳이 이들을 직접 유럽에서 만나야 할 이유가 없다. 홍 감독은 십구일 영국 런던에서 손흥민과 만난 뒤 독일로 이동해 이십일엔 김민재와 이십일일엔 이재성, 마인츠과 면담했다. 다음 날엔 세르비아로 옮겨 황인범과 설영우, 이상 즈베즈다까지 대면하는 등 유럽파 태극 전사들과 교감을 나눴다. 홍 감독의 이런 행보에 팬들이 거부 반응을 보이는 것은 지난 이천십사 년의 기억 때문이다. 브라질 월드컵에서는 최종 엔트리 스물세 명 중 이천십이 년 런던올림픽 열네 명이나 차출하는 소위 위리축구로 많은 비판을 받았다. 무엇보다 당시 월드컵이 열릴 무렵까지 소속팀에서 제 몫을 해주고 있는 선수가 거의 없었다는 것이 큰 논란거리였다. K리그 B급 논란도 이 시점에서 나온 인터뷰였다. B급 리그인 K리그에서 활약하는 선수보다 유럽에서 활약하지 못하지만 속해 있는 선수가 낫다는 논리였다. 훗날 K리그 울산을 맡으며 홍 감독은 이 발언에 대해서 공개 사과했다. 당시 논란이 되었던 대표적인 선수가 당시 박주영과 윤석영이었다. 그리고 김신욱과 박주호 등 당시 활약이 좋았던 선수들이 엔트리에 탈락하면서 논란을 만들었다. 이에 팬들은 왜 굳이 손흥민, 김민재 등만 만나야 하는가? 황희찬 등 다른 선수들도 있는데 영향력이 큰 손흥민, 김민재 등을 만나서 파벌을 만들려는 것 아니냐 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 무엇보다 지난 아시안컵에서는 국내파와 해외파 간의 파벌 논란이 강하게 일어서 더욱 이런 우려가 크다.
이. 유인촌, 선수 위한 근본책 마련할 것, 문체부, 축구협회 현장감사 돌입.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이십구일 오후 국립현대미술관 서울관에서 체육학계 교수 아홉 명을 만나 이같이 말하며 한국 체육의 시스템 개혁 의지를 거듭 피력했다. 이날 간담회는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을 계기로 거론되고 있는 한국 엘리트 스포츠의 위기론 극복 방안을 함께 강구하고 학계 현장의 의견을 폭넓게 수렴하고자 마련한 자리다. 유 장관은 이 자리에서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에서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 활약해주고 있어 무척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면서도 문체부의 역할론을 강조했다. 그는 이어 학계의 이론적 뒷받침을 바탕으로 실효성 있는 대안을 발굴할 수 있도록 선수들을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할 것임을 재차 밝혔다. 간담회 참석자들은 한국 스포츠의 발전을 위한 정책 과제를 논의했다. 대한민국 스포츠가 기후변화, 지역소멸, 저출생 등 당면한 사회 문제와 가치 변화에 대응해 새로운 비전 제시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대를 형성했다. 또한 공정하고 투명한 평가 시스템을 정착시켜 체육단체의 자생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과 함께 신뢰를 바탕으로 체육계 내 민관협력 체계를 재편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다. 아울러 기존에 제기되었던 각종 양적 지표를 질적으로 전환하는 방안 등 국민 생활체육 참여를 실질적으로 높이고 지역의 스포츠 생태계 및 소득지역에 따른 건강 불평등을 해소할 수 있도록 정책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있었다. 한편 문체부는 이날 대한축구협회에 대한 현장 감사를 시작했다. 앞서 문체부는 국가대표 감독 선임 과정 논란에 휩싸인 대한축구협회에 대한 감사를 예고한 바 있다. 지난 십구일 이정우 문체부 체육국장은 축구협회에 대한 기초조사를 진행했고 문제점이 발견돼 감사로 전환하게 됐다고 밝혔다. 문체부에 따르면 이날부터 축구협회 내부에 감사장을 설치하고 실질 감사에 돌입했다. 현장 감사에는 십여 명의 감사 인력이 투입되며 감사 결과는 빠르면 구월 중순경 나올 예정이다. 유인촌 장관은 엄정하고 투명한 조사를 주문한 것으로 알려졌다. 삼. 축구협회는 보고 배워라. 올림픽 금메달에 축구협회 향한 팬들 비판, 속출, 대체 왜? 한국의 전훈영, 인천광역시청, 과 남수현, 순천시청, 임시현, 한국체육대학교, 은 이십구일, 한국시간. 프랑스 파리 레쟁발리드 양궁 경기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양궁 여자단체 결승에서 중국의 리지아만.
양사오레이, 안취시양과 사에서 사, 오십육에서 오십삼, 오십오에서 오십사, 오십일에서 오십사, 오십삼에서 오십오로 비긴 뒤 슛오프에서 승리를 거두며 금메달을 획득했다. 이로써 한국은 양궁 여자 단체전 올림픽 십 연패라는 대기록을 작성했다. 무려 사십 년 만에 완성된 역사다. 자연스레 대한양궁협회를 향한 극찬이 이어지고 있다. 정의선 현대자동차 회장이 이끄는 대한양궁협회는 오랫동안 양궁 선수들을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그동안 국제대회에서 한국 양궁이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배경에는 양궁협회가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을 앞두고도 선수들의 부담을 덜기 위한 지원이 이어졌다. 정의선 회장은 대회에 앞서 전주월드컵 경기장으로 양궁 올림픽 선수들을 불러들여 경기장의 소음을 대비한 훈련을 진행했다. 전주월드컵 경기장은 K리그 일 전북현대의 홈구장으로 전북의 모기업은 정의선 회장의 현대자동차였기에 특별한 연이 맺어졌다. 이외에도 대한양궁협회는 충북 진천선수촌에 올림픽 경기장을 재현한 훈련장을 구축하거나 현대자동차그룹이 만든 특별한 심박수 측정 장치도 도입해 선수들의 훈련을 도왔다. 그 결과 양궁 여자 단체전에 출전한 세 선수는 금메달을 획득했다. 이에 축구 팬들은 대한양궁협회를 극찬하는 동시에 대한축구협회를 비판했다. 대한축구협회는 최근 아쉬운 행정으로 축구 팬들의 뭇매를 맞고 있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이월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한 뒤 새 사령탑을 찾아 나섰다. 하지만 쉽게 후임을 정하지 못했고 삼월에 있었던 국제축구연맹 피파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이 연전을 위해 급히 황선홍 임시감독을 선임했다. 당시 황선홍 임시감독은 올림픽 대표팀을 이끌고 있었고 결국 잠시 올림픽 대표팀 지휘봉을 내려놓았다. 이후 삼월 이 연전을 마친 황선홍 임시감독은 올림픽 대표팀으로 돌아가는데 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이십삼 세 이하 유이십삼 아시안컵 팔 강에서 탈락하며 올림픽 진출에 실패했다. 무려 사십 년 만에 나온 올림픽 진출 실패로 사십 년 만에 십 연패를 달성한 양궁과 대비되는 결과를 낳았다. 게다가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칠 일 홍명보 감독 선임을 발표했는데 선임 과정에서 정상적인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논란을 일으켰다. 자연스레 축구 팬들은 십 연속 올림픽 금메달을 이끌어낸 대한양궁협회에 감탄하는 동시에 대한축구협회를 향한 비판을 쏟아냈다. 일부 팬들은 대한축구협회는 대한양궁협회를 보고 배워야 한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사. 김민재, 한국의 아이콘, 팬클럽 천 개 넘게 늘어 방한 앞둔 뮌헨, 씨이오도 인기 안다. 뮌헨은 돌아오는 팔월 삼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쿠팡플레이 시리즈 이 경기에서 토트넘 홋스퍼와 맞붙는다. 경기를 앞두고서 국내 축구 팬들은 벌써 기대를 보내고 있다. 이미 토트넘 선수단이 이십팔 일 입국하여 인천공항에서 따뜻한 환대로 맞아주었다. 국내 팬들은 손흥민과 토트넘 동료들을 보기 위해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모습을 드러내자 환호성을 내지르면서 반갑게 맞이했다. 이제 뮌헨의 차례. 뮌헨은 곧 한국에 들어올 예정이다. 김민재가 뮌헨 유니폼을 입고 국내 팬들 앞에서 뛰는 경기이고 토트넘 주장 손흥민과의 맞대결이라 더욱 관심이 모인다. 디더리히 뮌헨 씨이오도 김민재의 인기를 알고 있었다. 뮌헨 소식통 바이에르엔 앰퍼샌드 지알엠에이엔와이 는 삼십 일 한국시간 독일 티제트 가 보도한 디더리히 씨이오의 발언을 전했다. 디더리히는 김민재는 한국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다. 그가 뛰는 모든 경기는 한국의 주요 뉴스에 보도될 만하다. 김민재는 한국의 아이콘이다. 그가 뮌헨에 오고 나서 천 개가 넘는 팬클럽이 등록됐다. 라고 말했다. 김민재는 지난 시즌을 앞두고 나폴리를 떠나 뮌헨으로 이적했다. 나폴리에서 철기둥으로 불리며 엄청난 수비를 선보인 김민재를 뮌헨은 오천만 유로, 칠백오십억 위 높은 이적료를 주고 영입했다. 시즌 초반 줄곧 주전으로 나서면서 뮌헨의 수비를 책임졌고 웃지 못할 혹사 논란도 있었다. 시즌 막바지 벤치로 밀려났다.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일정 이후 체력적인 한계를 노출하면서 그라운드 위에서 다소 부진했다. 이로 인해 토마스 투헬 감독은 에릭 다이어와 마타이스 데 리흐트를 주전으로 기용했고 김민재는 벤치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졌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다르다. 투헬 감독이 떠나고 뱅상 콤파니 감독이 부임했다. 히로키 이토가 새롭게 영입되며 경쟁자가 추가되었으나 김민재는 주전으로 활약할 가능성이 높다. 이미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서 주장 완장을 차며 콤파니 감독의 신임을 받고 있다. 또한 이토가 부상을 입으면서 장기간 이탈이 확정됐다. 희소식은 또 있다. 뮌헨은 레버쿠젠 소속 수비수 조나단 타 영입을 위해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다. 그러나 독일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레버쿠젠이 제안을 거절했고 뮌헨은 더 이상 입찰 금액을 높일 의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적이 유력하던 경쟁자의 이적도 무산된 것이다. 프리시즌 친선 경기에서 출전하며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는 김민재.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 국내 축구 팬들의 따뜻한 환대와 응원을 받을 예정이다.